이제는 800m 결승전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800m는 이제 두 바퀴를 돌아야겠죠. 성결대학교의 김민정, 충북대학교 김리경, 한국국제대학교 박수정, 충남대학교 김민지, 인하대학교의 김유진 선수입니다. 과연 또 어떤 모습이 펼쳐지게 될지 선수들을 한 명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결대학교의 김민정 선수가 3번 레인에 위치합니다.
올 시즌 최고 기록은 2분 25초가 되겠습니다.
김리경 선수가 4번 레인입니다. 그리고 한국국제대의 박수정 선수가 5번 레인,
박수정 선수는 올해 2분 26초까지 기록을 끌어당겼었죠.
6번 레인에는 김민지, 7번 레인에는 김유진 선수입니다.
자, 네, 김유진 선수는 올 시즌 800m 종목에는 처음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800m 대학부 여자 결승전 경기가 출발했습니다.
자, 4레인에서 출발한 김리경 선수가 결국 경기를 포기했고요. 자, 4명의 선수가 자, 120m 지점이 지나게 되면 이제 오픈 코스로 본격적인 순위 경쟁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separate 구간을 지나면 이제 말씀을 해주신 대로 오픈 레이스가 펼쳐지게 되는데요.
네, 아무래도 출전 선수 가운데 가장 좋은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김민정 선수가 전반적인 레이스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 역시나 성결대학교의 김민정 선수가 가장 앞쪽에서 이 뒤쪽에 있는 선수들과 격차를 벌려가면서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사실상 뒤쪽에서 달려오는 박수정, 김민지, 김유진 선수에 비해서 김민정 선수 기록이 좋기 때문에 자, 김민정 선수는 순위에 연연하지 않고 자신의 개인 기록을 앞당기기 위해서 처음부터 적극적인 레이스를 펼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4명의 선수들이 레이스를 펼치고 있는 상황, 가장 앞쪽에는 김민정 선수가 격차를 벌려가면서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바퀴 수는 한 바퀴입니다.
네, 우리 여자대학부 800m에 참가하고 있는 선수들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달려가고 있죠.
네,
자, 이와 같이 800m는 중거리 종목이긴 하지만 워낙 스피드화되어 있기 때문에 단중거리 종목이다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남아있는 거리는 약 300m 정도가 남아있는데요. 역시나 가장 앞쪽에는 김민정 선수가 있습니다.
네, 김민정 선수가 자신의 기록을 앞당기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페이스를 늦추면 안 되거든요.
네,
자, 200여 미터가 남았는데 좀 더 힘을 내주길 바라겠습니다.
2위권 그룹에는 한국국제대의 박수정 선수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제 남아있는 거리는 약 200m 정도가 남았습니다.
네, 김민정 선수 여기서 보다 더 스퍼트를 확실하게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초반부터 속도를 끌어올렸던 김민정 선수, 이제 코너 구간을 돌아서 마지막 직선 구간으로 돌입하고 있습니다.
네, 본인 최고 기록이 2분 25초였는데요. 자, 여기서 스퍼트를 확실하게 해주면 본인 최고 기록은 충분히 다시 한번 수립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이제 남아있는 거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초반부터 페이스를 끌어올렸던 김민정 선수가 가장 앞쪽에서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남지 않은 결승선 김민정이 1위로 들어옵니다.
네, 결국 2분 25초의 기록으로 골인을 했는데요. 자, 막판 스퍼트가 조금 약했네요.
네.
자신의 최고 기록을 앞당기지는 못했네요.
그리고 선수들이 순서대로 또 들어왔고요. 초반부터 김민정 선수가 격차를 좀 벌려나가기 시작했죠.
네, 그렇습니다. 자, 단독으로 치고 나오면서 1500m에 이어서 800m도 김민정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록에 대한 부분을 또 의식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모습이 첫 번째 바퀴부터 나왔고 두 번째 바퀴에서는 조금 부침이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김민정 선수가 2분 25초 86의 기록으로 금메달을 차지했는데요.